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찬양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기쁨의 노래, 기쁨의 찬양에 넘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단기 선교 현장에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단기 선교의 여정을 소화하다 보면 정말 기도로 준비하지 않고 또 보내는 분들이 기도해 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빌어서 지난 블레싱 베트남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블레싱 베트남 사역의 모든 여정도 사실은 순간순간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 정말 기도하지 않았다면 안 됐겠다라고 느끼는 그런 어려운 순간들이 순간순간에 있었는데요. 사실은 이번 선교는 첫 출발부터 그러했습니다. 이제 베트남 땅에 도착을 해서 이제 처음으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됐는데, 그것은 입국 심사의 줄이 너무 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착륙을 해서 짐을 찾으러 나가는 데까지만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공항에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 전부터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비행기가 사십 분 연착이 됐는데, 그게 지상에 있을 때 연착이 된 게 아니고 비행기 탑승을 다 하고 그리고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한 분께서 도저히 못 가겠다, 아, 너무 힘들다 그러셔가지고 막 이렇게 떼를 쓰셔가지고 내리셨습니다. 이제 그 과정에 이제 시간이 있었고, 그리고 이 규정상 내리면 그 인근을 다 수색을 해야 되는데 혹시 폭탄 같은 걸 두고 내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그 인근 지역까지 다 수색을 하고 하느라 저희 비행기가 사십 분 늦게 출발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 그 시간으로 열두 시 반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 반입니다. 그러니까 입국 심사에 두 시간 걸렸고 숙소 가니까 한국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가 넘었죠. 얼마나 힘들게 첫 사역을 시작을 했겠습니까? 이렇게 줄을 한 두 시간 이렇게 서 있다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입국 심사장에서 서는 줄은요, 뒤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줄이 긴, 길면 음식점 이런 데는 아이 뭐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서 먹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뭐 줄 서다가 조금 힘들면 그냥 이탈하고 다음에 뭐 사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입국 심사장은 이제 꼼짝없이 두 시간을 서 있어야 됐는데요. 어, 이렇게 서 있는 동안 참 힘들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줄을 오래 서 있다가 마음이 정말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 하면 잘 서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일행이라고 합류하는 경우, 그럴 때 자꾸 우리의 속사람이 막 다시 살아나죠. 막 화도 나고 열도 받고, 이번에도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에 가면 롯데월드엔 그 매직 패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자유이용권보다 매직 패스가 비싼데요. 이게 있으면 정한 횟수만큼 줄을 안 서고 바로 놀이기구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있는 놀이기구나 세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데 이 매직 패스만 있으면 그냥 안 기다리고 바로 입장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일 인당 육만 원에서 칠만 원이거든요. 굉장히 비싼데 이거를 무한정 파는 게 아니고 하루에 삼백 장밖에 안 팝니다. 근데 이 매직 패스를 딱 오픈하면 오 분 안에 삼백 장이 다 팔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중고 티켓 파는데 보면 훨씬 더 비싼 가격으로 팔고 뭐 그러곤 하는데요. 이제 그런 걸 보면 아, 이게 기다린다는 것이 참 쉽지 않다. 사람들이 기다리는 걸 힘들어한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느끼죠. 우리가 지난 일월 첫 주부터 아브라함에 대한 설교를 이제 이 설교 시간에 나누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시작된 아브라함의 여정 가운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고 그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가나안에서의 여정은 그 약속을 향한 발걸음이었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좀 나누면서 특별히 오늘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그 약속의 중심에서 이삭을 출산했던 사라, 그리고 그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말씀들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여러분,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사셨던 그 약속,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이십오 년이 지나 오늘 본문 이십일 장에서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잠시 나눈 말씀이었지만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모습을 하시고 아브라함의 장막에 찾아가시죠. 그리고 그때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사라의 나이가 팔십구 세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에게 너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에 대한 사라의 반응인데요. 사라가 문 밖에 서 있다가 이 말을 듣죠. 그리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인데요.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기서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라가 속으로 웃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우리가 잘 쓰는 표현으로 바꾸면 비웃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참 엄청난 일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그 말을 들은 사라가 속으로 비웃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사라가 그렇게 비웃고 생각했던 이유는 이제 십이 절 전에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라의 생리가 끊어졌다라고 하는 표현이 직접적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임신할 수 없는 나이였고, 그래서 그 상황을 본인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도저히 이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에서 아이를 낳겠다라고 말씀하시니 사라가 이제 뭐 자기도 모르게 그랬는지 아니면 알고 그랬는지 비웃음이 터져 나왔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비웃었던 것이죠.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사라의 이 생각을 정확하게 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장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료 하느냐. 사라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셨지만 자신의 신체적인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비웃은 것이죠. 그런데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것은 창세기 십팔 장이 처음이 아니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지만 창세기 십육 장을 보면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믿지 않고 어떤 방법을 취하냐 하면 자신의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그를 통해서 자녀를 얻고자 합니다. 이렇게 보면 차라리 그냥 속으로 비웃은 십팔 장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십육 장에서 그냥 속으로 비웃고 아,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자신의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불신앙의 태도를 보여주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 전까지도 계속해서 언약을 주셨지만 사라는 일관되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기도 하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비웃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난 월요일에 저희 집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고 앉아서 저희 아이들한테 그 오렌지를 좀 까오라고 시켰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보통 오렌지하고 귤을 이렇게 까는 당번인데, 근데 그 전에 조금 일이 있었는데 저희 그 아드님이 저희 따님한테 그 보드게임을 해달라고 했는데 저희 딸이 싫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저희 아드님께서 기분이 상당히 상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렌지를 좀 까오라고 하니 저희 또 따님께서는 내가 손이 아파서 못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 아들은 기분이 상해 있으니 안 까겠다라고 버텼습니다. 그래서 제가 앉아가지고 좀 까오라고 몇 번 시켰는데도 완강히 거부를 하는데 처음엔 좋게 말하다가 나중에 결국 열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열이 받아 저희 아내가 이렇게 까서 줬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들 앞으로 나한테 뭐 해달라고 하지 마, 다시는 안 해줄 거야. 진심이 아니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움직이는 경우가 참 많죠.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기에 참 나쁜 사람입니다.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뭐 행동도 그렇고 참 나쁜 사람인데 나한테 잘해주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봐도 참 좋은 사람이에요. 주변의 평가도 좋고 객관적인 평가도 좋은데 나한테 잘 못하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라면 사라가 계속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불신앙의 행동을 표현하고 속으로 비웃고 이랬을 때에 저는 특별히 창세기 십팔 장에서 사라가 비웃는 걸 알았던 그 순간에 저였다면 화를 내면서 때려치라고 그랬을 겁니다. 너 다시는 내 앞에 나오지 마라. 너 다시는 내 말 들을 생각도 하지 마. 아마 저였다면 그랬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모든 과정들이 끝나고 오늘 본문에서 사라가 아이를 낳는 과정인데 일 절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러분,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생각해 보면 여기엔 숨겨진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사라가 어떻게 행동하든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를 돌보셨고, 사라가 어떻게 생각하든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 사라가 불신하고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비웃음을 당하셨고, 사라가 믿지 않았지만 그의 나이 구십 세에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라의 반응에 따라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사라의 감정과 그의 신앙에 따라 움직여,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이셨던 것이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기록한 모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별로 이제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 창세기는 모세가 쓴 모세오경의 가장 첫 번째 책입니다. 이 모세가요, 험난한 출애굽 여정 가운데 이 다섯 권의 성경을 기록을 하고 그 첫 책이 창세기죠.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그런 소, 그런 소망을 품을 때가 있어요. 나도 내 이름으로 된 책 한 권을 좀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직 박사 논문을 못 썼는데 또 하다 보면 이제 마음속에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더 시간 가기 전에 빨리 써야 되는데, 그런데 도무지 시간이 나질 않습니다. 그걸 앉아가지고 하기에는 뭐 준비해야 될 설교나 일이나 이런 게 너무 많아서 뭐 책을 쓸 엄두나 뭐 논문에 손을 댈 엄두를 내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는 어떤 상황이냐 하면 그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 성인 남자만 육십만 명, 어린아이 여자까지 합치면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입니다. 얼마나 신경 쓸 게 많고 얼마나 생각할 게 많고 얼마나 시간이 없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그런 시간을 쪼개어서 다섯 권의 책을 썼다라고 하는 건 이 책 한 권 한 권 한 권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모세 오경을 잘 보면 창세기는 나머지 네 권의 책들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과 그들의 광야의 여정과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모세가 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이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도 하지 못하는, 본 적도 없는 아주 오래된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바쁜 와중에 모세는 왜 창세기를 썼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보아야 되죠. 물론 여기에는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만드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모세의 궁극적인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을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은 그 계획에 따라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데 여전히 그 말을 믿지 못하고 비웃는 사라의 모습이 마치 꼭 광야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 그 광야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마 이렇게 말하고 싶을 겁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너희가 불평불만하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지만 선하시고 신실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걷는 광야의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도 어렵고 힘든 길이었고 그들은 그 가운데 끊임없이 불평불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 역시도 그 길을 걸어가며 때때로는 그 마음이 흔들리곤 했지만 오늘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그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들에게 선한 역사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어쩌면 그는 그 마음의 온유함을 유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많이 흔들립니다. 이제 어제 그제 저희 교역자들이 순천으로 교역자 수련회를 다녀왔는데요. 이제 그 금요일 날 순천만 습지를 걸었는데 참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 이제 보면 갈대밭이 굉장히 넓고 큰 갈대밭이 쫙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그 갈대밭을 걸었으니까 갈대 이렇게 보는데 바람이 조금 불면요, 얘들이 한없이 흔들려요. 이리로 흔들렸다 저리로 흔들렸다 줏대가 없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상황 따라 흔들리고 사람 말에 따라 흔들리고, 내게 잘해, 내게 하나님께서 많은 걸 주시면 하나님은 좋은 분, 내가 좀 어려우면 하나님을 참 원망하고 비웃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선하고 신실한 분이셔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해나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선하고 신실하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기분이 좋다고 해서 우리에게 더 많은 걸 주시거나 기분이 나쁘다고 빼앗아 가시는 분, 우리가 좀 잘한다고 과하게 부어주시거나 마음에 좀 안 든, 안 든다고 얄짤없이 다 가지고 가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동일하셔서 우리 인간은 짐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뜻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신실하신 주님, 변함없으신 주님, 신뢰할 수 있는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발걸음을 보십시오. 인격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얼마나 부족합니까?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이요, 예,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말을 비웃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그냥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해주세요. 내 나이 이제 백 세가 다 됐는데 무슨 아들을 낳습니까? 창세기 십팔 장에서 부창부수라고 사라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그 비웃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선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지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과 이 사라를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앞, 앞서 사라의 불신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속으로 비웃고 대담하게 불신앙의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 나오는 이 하갈을 대하는 사라의 태도를 보면 그녀는 분명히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본문 속에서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은 얼마나 사라가 조바심이 났을까? 그 예전 어른들, 이제 요즘 좀 덜한데 제가 처음에 교구하면서 심방하면 이게 꼭 이렇게 이름들 중에서 끝순이, 막순이 이런 나이 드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게 아들 낳을 때까지 이제 애 낳다가 마지막에 끝순이, 뭐 막순이 이제 이렇게 마지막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자녀를 낳는 게 얼마나 중요했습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는 족장시대입니다. 자녀가 재산이고 힘이에요. 그런데 사라가 자녀를 낳지 못합니다. 이건 그 사라의 자리에, 자리가 언제든지 빼앗길 수 있고 흔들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라가 그 조바심 가운데에 차라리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다른 여자를 드리느니 내 몸종이었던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내가 그렇게 컨트롤하고 그리고 내가 그 하갈의 자녀를 내 자녀로 드리겠다라는 계산으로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준 거예요. 그런데 하갈이 그렇게 싹 변할 줄 몰랐죠. 여러분, 사라가 얼마나 조바심이 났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변한 하갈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 가운데 고통이 있었겠어요. 아니, 하갈이 좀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아갖고 아브라함한테 줬는데 임신하자마자 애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러고서 어떻게 해가지고 쫓아냈더니 이게 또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갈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지옥 같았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을 보세요. 얼마나 감격스럽냐면 육 절을 보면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그동안의 그 마음고생들, 그동안의 그 애처로움, 그 어려움이 오늘 이삭의 탄생으로 웃음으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이라 이름을 지어주시거든요. 사라의 입장에서 이삭의 이름만큼 자기의 마음을 잘 대변하는 게 없는 거예요. 웃을 날이 없어요. 날마다 힘들어요. 괴로워요. 지옥 같아요. 여전히 아이를 갖지 못하는 내 삶을 보면서 너무 괴롭고, 생각해 보세요. 난 그렇게 자녀를 못 갖는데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들여보냈더니 하갈이 바로 아이를 갖는다라고 하는 게 누구 문제라는 거예요? 내 문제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상황들 속에서 그 자리 보존에 대한 불안함과 어려움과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이삭을 낳는 순간 다 해결이 되죠. 여러분, 그런데 이 상황을 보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라가 이삭을 낳기까지 무척이나 괴로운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을 텐데, 그런 시간을 보냈던 이유가 누구 때문이었습니까? 하나님 때문이었습니까? 아브라함 때문이었습니까? 아니면 자기를 멸시하던 하갈 때문이었습니까? 하나님은요, 분명히 사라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갈대처럼 흔들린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시시때때로 나타나셔서 오늘 이십일 장에 오기까지 거의 매장마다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한테 자녀를 줄 거야. 내가 너한테 아이를 줄 거야. 여전히 불신하고 있는 그들의 이름을 바꿔주세요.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라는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열국의 어미라는 사라로. 하나님은요, 여전히 자신의 선한 계획대로 지금 이 시간 가운데서 역사하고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는요, 그 가운데에서 자신의 시간대로 뜻대로 되지 않으니 엉뚱한 짓을 하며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라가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푸시고 그 약속 지켜주실 것을 믿었다면 그가 기다리던 기다림의 시간은 두려움이나 조바심이나 아프거나 괴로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기대의 시간, 설렘의 시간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녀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인간적인 상황과 인간적인 시간들 속에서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신뢰와 믿음이 있었다면 사라는 마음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감으로 가득 차서 그때를 기다렸을 겁니다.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 선한 일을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그들은요, 신앙도 부족하고 인격적으로도 부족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계속 지속해서 보아왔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부족함 속에서 야, 니네 얘 안 되겠다, 때려치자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찾아오시고 그들을 붙잡으시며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월 그 추천 도서가 노진준 목사님의 기도를 의심하다입니다. 혹시 읽고 계신 분이 모르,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 책을 읽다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인간이 걱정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걱정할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걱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루에 눈을 뜨면 걱정으로 시작해서 걱정으로 끝나는 것이 우리 있고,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걱정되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걱정과 조바심과 그 불안함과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그냥 걱정하는 대로 내버려두면 우리는 한없는 좌절의 구렁텅이로 빠져듭니다. 두려움 가운데 그냥 나를 내버려두고 한숨 쉬고 한탄하고 원망하면 우리는 거기서 헤어날 구멍을 찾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문제가 찾아오고 아픔이 찾아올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그럼에도 여전히 살아계신 선하신 신실한 나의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 이걸 믿는 것입니다. 상황을 향하던 내 눈을, 사람을 향하던 내 마음을, 사람의 소리에 귀를 열었던 내 귀를 하나님께 집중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연약한 존재로 살아가면서 가져야 되는 삶의 자세인 것이죠. 여러분, 한 가지 변함없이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듯, 다윗에게 역사하셨듯, 다니엘의 사자굴에 역사하셨듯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늘 변하는 것은 인간이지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괴로울 때에, 힘들 때에, 한숨 날 때에, 절망스러울 때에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보고 주님 앞에 보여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을 보는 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은 기쁨으로 바뀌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이 이삭이라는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삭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라가요, 그것을 믿음으로 이십오 년을 걸어갔다면 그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즐거웠겠어요? 얼마나 그의 삶이 행복했겠습니까? 근데 그 이삭의 삶까지 도달하는 이십오 년 동안 사라는 끝없이 괴로워하며 매일매일 잠 못 이루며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면서 그 시간까지 걸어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걸어가시겠습니까? 하루 또 눈물 흘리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며 그 속에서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나의 존재를 한없이 떨어뜨리고 보이지 않는 미래 속에서 괴로워하고 몸부림치면서 육신의 괴로움과 그 질병 속에서 아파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그때요, 그럼에도 역사하시는 주님, 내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일하시는 주님, 오늘도 살아계신 나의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 가운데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신실하신 주님 바라보면서 여전히 나의 삶 가운데 살아계셔서 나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나의 삶을 붙잡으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실하신 주님을 우리가 함께 바라봅니다. 이 괴롭고 힘든 삶을 살아가며 늘 나의 눈 들어 주님 보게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함께 말씀 기억하시면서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